쇼미더머니6 세미파이널.
세미파이널
최후의 6인들입니다.
완벽한 무대 Let's get it. 무대 Let's get it!
6명의 래퍼 중 끝까지 살아남게 될 래퍼는 단 3명뿐입니다.
이길 수 있는 자신이 100%가 됐어요.
결승은 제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, 형.
난 최면을 걸게. 내 눈앞에서 꺼져줬으면 좋겠어.
언제 형 산타 할아버지가 없다고 했죠? 무대에서 봅시다.
이겨야죠.
입이 10개라도 끼가 부족해 마.
111% 자신 있습니다.
아무리 날고 겨도 이제 발 밑이죠.
외국 시상식 보는 느낌이었어요.
이 모든 게 완벽하게 흘러갔던 무대인 것 같아요.
역사상 이런 무대를 또 볼 수 있을까?
디자인 곡에는 비지의 섭외력,
황금 날개?
멋있죠. 수많은 눈물의 걸음마더니 덕수거리 오늘의 달로 동네 흑발빛인.
파이널 무대에 진출하게 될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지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.
어우.